안녕하세요. 혜윤이에요. 아인이에요. 서아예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육키즈의 아론이고요.
저는 유키즈의 홍기고요.
저는 육키즈의 주호예요.
뭐 할까요?
유튜브를 찍어요.
맞아요.
카메라를 켜놔요.
아, 그렇죠. 카메라 켰어요.
페이스 페인팅이요.
맞아요. 페이스 페인팅이에요. 자, 왜 할까요?
저요.
좀 있으면 할로윈이어서.
맞아.
할로윈 무슨 날이에요?
할로윈은요, 사탕 받는 날이고요. 그리고 분장하는 날이고요. 그리고 귀신 분장하는 날이고, 귀신 코스프레하고 집에서 사탕 주라고 하고 사탕 안 주면은 장난치는다고 말하는 날이에요.
장난친다고.
사탕 받는 날.
또 뭐 하는 날이에요?
귀신 분장?
자, 게임을 해서 일 등, 이 등, 삼 등을 정할 거고요.
에? 네.
아니, 삼 등은 이 등이 얼굴을 꾸며줄 거고요.
일 등은 이 등.
일 등은 이 등을 꾸며줄 거고요.
근데 일 등은 아무도.
일 등은 안 할 거예요. 자, 이게 뭘까요?
만복이요.
맞아요.
만복이는 떡집 나오는 그 만복이요.
오, 너 쳤는데?
이거는 만보기라는 건데 사람이 걸을 때 몇 걸음을 걷는지 체크를 하는 기계예요.
맞아요. 네.
그래서 오늘 너희들이 함께 만보기를 차고 삼 분 동안 제일 많은 숫자가 나온 사람이 일 등, 두 번째 많은 숫자가 나온 사람이 이 등, 세 번째 많은 사람이 삼 등이에요.
근데 어. 못하고 피고 왔대요. <laughs>
피구요? 피구는 못해요.
아.
자, 일 분 삼십 초 동안 누가 제일 많이 움직이는지. 자, 준비, 시작! 시작! 자, 삼십 초, 삼십 초, 삼십 초, 삼십 초, 삼십 초. 자, 이십 초. 정지, 스톱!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. 정지, 스톱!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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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
이때도 우리가 운동을 많이 안 했다는 뜻이야.
자, 일 등 혜윤이. <laughs>
더 흔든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안 흔들었어요.
몇 갠데요?
삼백오십팔.
저 제 거, 제 거요.
자, 이 등 삼백오십일.
저요?
서아.
네?
아인이. 서아랑 아인이랑 공동 이 등이에요. 오, 꺼졌다, 꺼졌다. 자, 일 등 삼백사십구. 홍기.
나이스! 아주 나이스! 초등학생 때 여기 의자 잡고 얼마나 우사인 볼트에 길을 빌려 뛰었는데.
이 등
주 정답?
주호 삼백사십사. 아론이. 자, 결과적으로 자, 주호 얼굴은 홍기가,
아, 저 약하게 해주세요. 네.
자, 아론이 얼굴은 주호가. 이 등하고 삼 등을 정해볼게요. 우리 혜윤이는 벌칙 통과.
가위가위보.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 잠깐. 가위가위보.
자, 삼 등 누구예요? 오케이, 삼 등, 이 등.
아, 나 그려보고 싶.
그러면은 서아는 아인이 언니한테 그리고 혜윤이는 서아 언니한테 그리면 돼요. 예쁘게 그려주세요.
이렇게 내가 어떻게 그렸지? 옛날에 이거 해봤는데 그때 기를 담아서 해봐야겠어. 아, 지우고 싶은데 못 지우네. 그러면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야 돼.
자, 김아인은 돌아서 카메라를 봐주세요. 하나, 둘, 셋.
짜자잔.
주호는 이제 일어서시고요. 자, 아론. 자.
시작해요? 자, 간다. <laughs> 잠시만. 손이 너무 떨려. <laughs> 다 됐어요.
아, 벌써 됐어?
아니야, 먹어봐.
<laughs>
야, 주호야, 네가 더 웃겨.
네, 뭐.
자, 혜윤이 일로 나와시고요. 서아는 삼촌이 돌아가면 돌고 카메라 보면 돼요. 자, 하나, 둘, 셋 돌아볼까요?
짜자잔.
어이구, 토끼를 그렸네. 오케이. 자, 주호는 오늘 얼굴에 그림을 그려보고 또 그림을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는 걸 당해보니까 어때요?
왠지 이쪽 바구니는 왠지 인크레더블에서 나온 그 가면을 쓰고 이쪽 밑에는 삐에로의 입을 그 그린 것 같기도 하고.
나는 그냥 이거 생각 그냥 피카소의 기운만.
아로나, 네 얼굴이 웃길 것 같아? 주호 형아 얼굴이 웃길 것 같아?
아니야.
자, 이렇게 얼굴에 그림을 그려봤는데 혜윤아, 혹시 얼굴에 그림 그리고 싶어?
아니야.
반갑게 인사하고 마무리할게요. 자, 즐거운 마음으로 카메라 보고, 자, 시작!
안녕.
인사하면서 귀엽게 마무리할게요. 안녕!
안녕.